샬롬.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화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성령 충만과 영원한 언약, 하나님이 친히 쓰신 돌판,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떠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계시들 중 마지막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성막과 그 기구를 제작하기 위한 일꾼들을 친히 세우시고 안식일 준수를 다시 강조하시며 끝으로 직접 쓰신 언약의 증거판 두 돌판을 모세에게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과 그 기구들을 만들기 위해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시고 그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의 능력을 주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인간의 재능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영의 기름 부으심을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친히 주셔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들을 여러 방법으로 감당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것을 다시 명령하시며 안식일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의 표징임을 강조하십니다. 안식일 제정의 취지는 하루를 성별하여 하나님은 창조주요 인간은 그의 피조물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구속사역과 은총을 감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이 체결되었음을 나타내는 영원한 표징이 됩니다. 이 안식일이 사람들을 얽매는 제도로 잘못 활용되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 되심을 선언하시고 인간을 억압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증거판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써주신 돌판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사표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이 되어 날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속사람의 강건의 능력으로 넘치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성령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부어주셔서 성막의 모든 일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신 것처럼 저희 또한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도록 지혜로운 생각과 섬세한 손길 그리고 성실한 마음을 부어주소서. 사람의 눈에 보이는 열심보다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마음으로 일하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순종하게 하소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처럼 저희들의 삶 속에도 주님과의 교제를 위한 구별된 시간이 늘 있게 하소서. 바쁜 일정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 안에 머물며 참된 쉼과 새 힘을 얻도록 주님을 찾고 구하고 두들기는 구별된 시간이 늘 동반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재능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시고 그 과정 속에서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영혼구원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모든 계획과 수고가 주님의 뜻과 마음에 합하여 열매 맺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소서. 날마다 하나님과 맺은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게 하시고 마음에 새겨진 말씀들을 적용하는 복된 성도의 삶으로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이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시고 쉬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쉼을 통하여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알고 성령으로 더 깊이 묵상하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로 속히 돌아오게 하시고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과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소서. 대한민국의 모든 악법이 무너지고 부정선거가 속히 드러나 잘못 세워진 모든 것이 다 깨끗이 제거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지도자들과 대통령과 위정자들로 세워져 거룩한 새 예루살렘 대한민국으로 변화되어 마지막 때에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이 되게 하시고 모든 열방의 목회자들과 교회 지체들과 파송된 선교사들과 구별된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형통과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